안녕하세요. 경기씨그랜트 신동혁입니다. 여러분 혹시 남극의 셰프라는 영화 보셨나요? 요리사인 주인공이 남극의 기지에서 요리사로 생활하면서 생기는 에피소드들과 그로 인해 느끼는 가족애 등을 다룬 영화인데요. 정말 감명 깊게 봤던 영화였는데 이번 공고를 보고 그 영화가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번 주는 한국해양과학기술원 부속 극지연구소의 채용 공고입니다. 극지연구소에서 이번에 2021 대한민국 남극과학기지 월동연구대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2021년 11월부터 2022년 12월까지 계약이 진행이 되며 남극 세종과학기지, 장보고과학기지로 약 11개월간 파견을 나가 연구활동을 하는 연구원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세종과학기지는 연구직 연봉이 최소 6,400, 최대 8,900이고 장보고과학기지는 최소 7,100, 최대 1억 100이라고 하네요. 역시 극지로 파견을 나가는 것이다 보니까 꽤 높은 수준의 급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양 분야 연구직은 2명을 모집하고 있었는데요. 해양 분야 관련 연구장비 운영과 자료 수집, 분석 및 처리 업무, 연구장비 유지관리 및 일지 작성 업무, 기지생활 및 운영 관련 공동 업무를 진행하게 된다고 합니다. 필수 자격 요건으로는 기지 파견 예정일 기준 해당 연구 분야의 학사학위 이상을 소지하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올해 여름에 졸업을 앞두신 분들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블라인드 채용으로 채용이 진행되며 공정채용 확인서, 지원서 일부, 자기소개서 일부, 남극과학기지 월동 부적격 질환 항목 확인서 일부, 연구계획서 일부, 연구 실적 리스트를 한 부 제출해야 한다고 합니다. 접수 마감은 4월 7일이며 최종 합격자 발표는 6월 중순에 납니다. 극지연구소에서는 현재 월동연구대 말고도 기간제 계약직을 모집하고 있었는데요. 직권연구본부, 생명과학연구본부 등에서 계약직 연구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접수 마감은 4월 6일까지이며 합격자 발표는 월동연구대와 마찬가지로 6월에 나는 블라인드 채용 전형이었습니다. NCS 기반 채용이니 NCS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채용 공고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평소 해양 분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진로나 취업 등과 관련된 정보를 구하시는 분들은 저희 씨그랜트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